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엽입니다. 반갑습니다. 오월 십일 계절의 여왕 오월도 어느덧 중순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천백십구 회차 로또 착한 요리사와 동행 꿈의 호수 현실의 삼수 예비수 사수로 풀어본 팔수 십이수 밀고 땡기기 찍빵 몰빵 대빵 방송을 다 끝냈습니다. 오늘 시간은 금요일 내일 추첨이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추첨에 앞서서 총정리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지난번에 방송한 칠판을 한번 보시죠. 여러분, 천백십팔 회차 당첨번호 십일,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사오, 삼 번. 그래서 번호 자체가 엉망진창 와장창으로 나왔지만은 여러분들께서 포기하지 않고 또 천백십구 회차 직진으로 달려가고 있는 데서 제가 무한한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백십팔 회차 당첨번호는 개판으로 나왔지만은 천백십구 회차는 정상적인 번호가 출몰할 수 있도록 기대를 하면서 꿈의 호수에서 십 번, 이십 번, 삼십칠 번, 사십삼 번, 육 번을 올렸습니다. 현실의 삼수 삼 번, 십구, 일, 예비수에서는 이삼, 이사, 이오, 이칠. 여기서 특징은 이십 번대 다섯 개, 십 번대 두 개, 십, 십구, 이십 세 개로 갔습니다. 그래서 십 번대, 이십 번대 빼면은 사사, 삼칠, 삼 번, 삼십 번대 하나, 사십 번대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에서는 천백십구 회차 이십 번 쪽에서 강세를, 강세가 된다고 가정을 하면서 이십 번을 대거 포진을 했습니다. 그래서 꾸준함이 이긴다, 승리한다, 끈기 있게 열정으로 오로지 직진 농협 가는데 조금 이 퍼센트가 부족해서 작전 계획을, 계획을 세워서 한번 더 근접거리로 접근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또 총정리 방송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천백십구 회차에 열심히 뛴다고 농협 본점에 입성하는 게 아니다는 것을 제가 깨달아서 전략을 짜서 많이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 전략적인 작업 틀 안에서 하나가 걸리도록 기대를 하면서 첫 번째로 팔수, 십이수 밀고 땡기기 수동 칠판에 있는 수동 조합을 여러분들과 공유를 해 들어가겠습니다. 단디 봐주십시오. 총정리 차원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팔수완박 열 게임 들어가겠습니다. 팔수완박에서 제가 열다섯 게임을 소개했는데 다섯 게임은 번외로 여러 숫자를 한번 섞어서 했고, 칠판에 있는 그대로 팔수완박으로서 삼 번, 육 번, 일공, 일구, 이, 이공, 이일, 삼칠, 사사로서 제가 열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지난번에 방송을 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다섯 게임, 두 번째 다섯 게임, 두 번째 다섯 게임 보시죠. 자, 그래서 스페셜 다섯 게임도 단디 눈여겨보십시오. 번호를 조금씩 바꿔가 다섯 게임 했습니다. 아차상 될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다섯, 두 번째 다섯, 스페셜 잘 보셨죠? 그러면은 십이수 완박 바로 이어서 진행할게요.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했던 천백십구 회차 십이수 완박 번호입니다. 첫 번째 다섯 게임 십이수 완박으로 풀어본 꿈풀이 완결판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다섯 게임, 세 번째 다섯 게임, 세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다섯 게임. 그러면은 밀고 땡기기 히어로수 들어가겠습니다. 천백십구 회차 방송했던 밀고 땡기기 히어로수 편입니다. 팔 번 십오, 십팔, 이이, 오 번 이오, 삼오, 이공, 사삼, 삼일, 이 번 이구. 정상적으로 틀을 가동했습니다. 이렇게 출연대가 당첨볼이 나오면은 정상적이고, 십일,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사, 오, 삼 번 앞에 뒤에 중간에 연번 쫙 따로 붙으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두 번째 다섯 게임, 두 번째 다섯 게임입니다. 십이수 완박 히어로스 세 번째 다섯 게임 잘 보셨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한 팔수, 십이수 밀고 땡기기 잘 보셨습니까? 그러면은 두 번째로, 두 번째로 제가 자동 반자동, 자동도 다섯 개, 반자동도 다섯 개. 이번 천백십구 회차는 제가 자동 반자동을 비중을 확 줄였습니다. 그래서 수동에 대거 포진을 하기 위해서 자동을 줄인 이유를 좀 잘 헤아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 자동 반자동 들어가겠습니다. 총정리입니다. 천백십구 회차 반자동 다섯 게임입니다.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방송했던 반자동 다섯 게임 잘 보십시오. 반자동 다섯 게임. 그러면 자동 넘어가겠습니다. 자동 다섯 게임입니다. 자동 다섯 게임 천백십구 회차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한 자동 다섯 게임.
여러분, 수동조합, 자동, 반자동 잘 보셨습니까? 꾸준하게 해서 꼭 농협 입성할 수 있도록 전략을 잘 짜서 이번 회차에 꼭 기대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은 세 번째로서, 자, 지난번에 천백십팔 회차 당첨볼이 저렇게 엉망진창 와장창을 나왔으니까 저도 거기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맞불 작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몰빵, 찍빵, 대빵, 골아픈 조합 자체를 여러분들께 선보이겠습니다. 세 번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천백십구 회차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방송한 찍빵 번호입니다. 찍빵, 찍을 찍자 빵빵 터지는 찍빵. 몰빵 동생입니다. 친동생 바로 찍빵입니다. 오 번 십이 이오 이칠 이구 사일 쭉 내려갔습니다. 찍빵. 이어서 몰빵 들어가겠습니다. 몰빵. 천백십구 회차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한 몰빵, 말 그래도 그대로 몰빵입니다. 몰빵 일사육 일공 일구 이사. 여러분, 이어서 대빵 들어가겠습니다. 대빵. 천백십구 회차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방송한 대빵. 대박이 전국 방방 꼭꼭에 빵빵 터지는 대빵입니다. 일 번 십 번 십이 이공삼칠 사삼으로서 제가 대빵이 가장 유력하다고 생각합니다. 대빵, 말 그 자체 대빵입니다. 대빵. 여러분, 여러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단지 보셨죠? 그러면은 스페셜로 찍빵, 몰빵, 대빵 해, 했지만은 그래도 양이 안 찬다, 킹 받는다. 그래서 잡빵으로 하나 더 했습니다. 이렇게 그 한번 보십시오. 그래 이거를 보여주고 총정리 방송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방송인 천백십구 회차 잡빵입니다. 잡빵. 잡번호 다 뭉쳐서 한 방에 밀어붙였습니다. 이공이삼 이육 사공사삼사사 핵폭탄급입니다. 여러분, 자, 두 번째 잡빵 천백십구 회차 착한 요리사 티비에서 제공한 최고의 조합 주름이. 자, 일 등 다섯 개, 이 등 다섯 개 잡읍시다. 삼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사 등은 사절입니다. 여러분, 방송 잘 보셨습니까? 총정리 방송을 끝나고 나니까 조금 아쉬운 감도 생기지만은 제가 여기서 하나 빠진 수가 칠, 칠 번 수가 하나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별도로 오늘 퇴근 무렵에 칠 번을 놓고 일 번, 칠 번, 십 번, 십이, 이십, 사십삼 이래서 삼십칠 번 자리에 칠 번을 한번 넣고 딱 몰 다섯 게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대빵 번호 중에 한 숫자 삼십칠 번을 교체 멤버로 칠 번을 들어가면 단번대가 세 개, 십 번대가 하나, 이십 번, 십 번대 십이, 이십 두 개, 사십삼 번 한 개입니다. 그래서 대빵에는 삼십칠 번을 하차를 시키고 삼십칠 번 자리에 칠 번을 한 넣고, 자, 이 유력한 대빵에서 제가 갈등을 일으켰는데 가만 생각하니까 칠 번이 유력하게 나올 것 같아서 칠 번을 들어갑니다. 그래서 또 여러분들 십이 번을 빼고 십사 번을 한번 잡아 보십시오. 그래서 제가 삼십칠 번 십이 자리에 십사, 칠 번을 한번 넣고 다시 다섯 게임, 똑같은 번호 다섯 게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토요일 추천 결과 잘 보시고 일요일 후기방송 때 찾아뵙겠습니다. 정말로 영상 시청해 주신다고 천백십구 회차 대단히 고생만 했었습니다. 꼭 농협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학수 고대하겠습니다. 저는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